시로 하는 인생 공부, 송희복의 서정시 비평. 안녕하십니까, 송희복입니다. 오늘은 론 패짓의 사랑시편에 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시의 일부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사랑시편, 론패짓. 우리 집에는 성냥이 많다. 요즘 우리가 좋아하는 성냥은 오하이오 블루팁이다. 진하고 옅은 청색과 흰색 로고가 확성기 모양으로 되어 있어 더 큰 소리를 내는 것 같아. 여기에 세상에서 가장 멋있는 성냥이 있어요. 차분하고도 격렬하게 타오를 불꽃 말이에요. 중약. 난 담배가 되고 넌 성냥이 되어, 혹은 내가 성냥이 되고 넌 담배가 되어 입맞춤으로 이글거리다 천국으로 향하는 불꽃이 되네.
론 패짓의 사랑시편, Love Poem. 이것은 영화 패터슨에 소개된 시입니다. 영화 패터슨은요, 미국 독립영화의 상징적 존재라고 할 수 있는 짐 자무시가 연출한 작품입니다. 2016년 부산국제영화제에 첫 선을 보였고 2년 뒤인 2018년 우리나라 영화관에서 개봉되어서 많은 호평을 받았습니다. 특히 언론에서 많은 호평을 받았는데요. 그 이듬해 아카데미 영화제에서는 매몰차게 거절당했습니다. 상도 받지 못했어요. 영화 패터슨 속에 소개된 시 제목 사랑시편, 이를 지은 시인은 지금도 활동하고 있는 론 패짓입니다. 영화 속의 패터슨은 시내버스 운전기사입니다.
그는 미국 뉴저지의 패터슨 시에 살면서 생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영화 속의 주인공 이름과 마을 이름이 동일하네요. 좀 특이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패터슨은 휴대폰도 노트북도 없는 아주 유행이 늦은 평범한 사람입니다. 그는 틈틈이 또 시를 쓰는 사람이기도 하고요. 전문적 시인은 아닌 것 같고 시인 지망생이거나 아니면 지역 동호회 모임의 시인이거나 할 것입니다. 그에게는 늘 반복적인 일상의 스케줄이 있을 뿐입니다. 새벽 일찍 잠을 깨 시리얼과 우유로 간단한 아침 식사를 하고 이른 아침부터 운전대를 잡고 점심때는 아내가 만들어준 도시락을 또 간단하게 먹고 저녁 무렵에 일을 마치고 귀가합니다. 아이가 없는 대신에 키우는 개와 산책을 하고 밤에는 친구가 운영하는 바에 가서 소량의 맥주를 마시면서 이웃들과 대화를 나눕니다. 그야말로 소소한 일상생활 속에서 시를 쓰는 사람, 버스 드라이버입니다. 영화 속에서 여러 편의 시가 낭독이 되는데요. 시들은 대부분 아주 생활 감정에 충실하고 있고 매우 평이하게 기술되어 있는 시들입니다. 영화 속의 시들은 감독 짐 자무시가 직접 쓴 것이 있고요. 그리고 뉴저지 지역의 유명한보다는 저명한이라고 해야 옳겠네요. 저명한 시인 윌리엄 카를로스 윌리엄스의 시도 있고요. 또 현존하는 시인인 론패짓의 시가 나옵니다. 자, 오늘 소개하는 것은 영화 패터슨 속에 나오는 론 패짓의 Love Poem, 즉 사랑 시편입니다. 짐 자무시가 평소 알고 지내는 론 패짓에게 저작권 사용 허락을 의뢰했습니다만 거절당합니다. 그럼 몇 차례 더 간청을 했다고 합니다. 론 패짓이 시나리오를 읽고 좋은 영화가 될 것 같아 하는 생각을 하게 되어서 그러한 확신이 생겨서 저작권 사용을 허락해 주었다고 합니다. 이 시가 아까 말씀드린 Love Poem, 즉 사랑시편입니다. 본디 이 시의 원작은 20평시인데요. 영화에서는 반으로 줄여 10평시로 축소되었습니다. 이 시는 우리 집에는 성냥이 많다 라는 문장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영화 속에서 패터슨 부부가 가장 좋아하는 종류의 성냥은 오하이오 블루팁입니다. 진하고 옅은 청색과 흰색 로고가 확성기 모양으로 되어 있어 더 큰 소리를 내는 것 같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네요. 마치 이 로고의 확성기 모양이 자기 광고를 하는 것 같다는 상상력을 발동하고 있습니다. 확성기가 이렇게 지금 떠들고 있어요. 여기요, 세상에서 가장 멋있는 성냥이 있어요. 차분하고 격렬하게 타오를 불꽃 말해요 하고 이렇게 지금 마치 말하는 것 같다. 확성기가. 나는 담배가 되고 너는 성냥이 되어, 혹은 내가 성냥이 되고 내가 담배가 되어 우리는 차분하거나 격렬하게 키스로 입맞춤으로 타오른다. 이런 표현이 아주 재미있네요. 영국 17세기의 저명한 시인 존 던이라고 하는 시인이 있습니다. 형이상학파 시인이라고 하죠. 존 던이 연인 관계를 콤파스의 두 다리로 비유한 적이 있습니다. 콤파스 있잖아요. 이렇게 수학 시간에 원을 그릴 때 쓰는 도구 말입니다. 마치 이 같은 비유법을 연상케 하고 있네요. 나는 담배가 되고 너는 성냥이 되고 하는 담배와 성냥의 관계를 마치 콤파스의 두 다리와 유사한 느낌이 있어서 재미있습니다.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반복적으로 전개되는 소소한 일상의 순환성을 보여준 가운데 이 영화에서 낭독된 사랑시편이라는 시 역시 성냥, 성냥불, 부부의 등과 같은 일상의 소재를 통해서 소소한 일상의 모습을 재현하고 있습니다. 소소한 일상의 모습이 이와 같이 반복되면 미세한 변화가 감지됩니다.
사실은 이것이야말로 위대한 변화요, 참다운 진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버트마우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UCLA 의과대학에서 22년 동안 연구한 끝에 책을 하나 냈어요. 이 책이 우리나라에 번역되기도 했는데요. 아주 작은 반복의 힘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의 시작은 화가 빈센트 반 고흐의 어록에서 시작합니다. 고흐는 위대한 습관은 소소한 일들이 모여 조금씩 이루어진 것이다 라는 말을 남겼다고 해요. 자, 이것을 인용함으로써 이 책이 시작됩니다. 우리가 아는 고흐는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나라 소설가 김동인의 소설 제목처럼 광화사, 미친 화가, 즉 광기와 강증에 사로잡힌 뛰어난 화가 뭐 정도로 우리가 이해하지 않습니까? 근데 너무나 의미 있고 위대한 어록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로버트 마우어는 진보의 위대한 순간은 아주 작은 것에서 비롯된다. 아주 작은 것에 주의를 기울임으로써 또 기울이는 평범한 일상으로부터 시작된다고 했습니다. 그 한 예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요즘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 고생이 많죠. 나도 걸리지 않을까 하는. 인류는 항상 전염병과 싸워온 역사였습니다. 인류의 역사는 전염병과 싸워온 역사입니다. 가장 지독한 전염병이 뭡니까? 여러분들 알다시피 흑사병, 즉 페스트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아니에요. 천연두입니다. 페스트는, 흑사병은 한 시대에 집중되고 한 지역에 집중되었어요. 아시아에는 별로입니다. 유럽이고 또 그리고 그 중세 어떤 몇 세기 그때만 집중되었지만 천연두는 아니에요. 2000년 넘게 이렇게 시대와 지역, 시대와 공간을, 시간과 공간을 가리지 않고 인간을 괴롭혀 왔습니다. 그런데 천연두는 지금 퇴치되었거든요. 퇴치시킨 위대한 인물이 영국의 의사 에드워드 제너, 잘 알지 않습니까? 그거는 우연히 소졌다는 여인들이 천연두에 걸리지 않는다는 것을 착안하게 됩니다. 이 평범한 관찰에서 시작되어 가지고 오랫동안 관찰을 하게 되고 결국 퇴치법을 개발하게 됩니다. 그가 백신을 만들었죠. 백신이란 말은 라틴어 vacca에서 온 말입니다. 라틴어 vacca가 뭐냐? 암소입니다. 근데 그가 만든 백신은 여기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다른 전염병, 콜레라나 말라리아 등에도 큰 영향을 끼쳐서 백신의 현대 기쁨은 치료 혁명의 진보를 가져다 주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코로나19의 백신도 빨리 만들어서 이를 대체해야 되겠는데요. 에드워드 제너의 소소한 일상 속에서의 작은 관찰 하나가 이렇게 큰 일을 해냈던 겁니다. 로버트 마우어는 아주 작은 반복의 힘에서 에드워드 제너의 백신 개발을 이렇게 예를 들고 있습니다. 영화 패터슨의 주인공으로 나오는 버스 드라이버 미스터 패터슨, 이 사람이 써가는 시 한 편 한 편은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의 미세한 변화에 지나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이 축적되어가는 시들, 시 창작의 경험들, 이런 것들은 로버트 마우가 말한 바 아주 작은 반복의 힘, 개인적 삶의 변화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공감이 가는 바가 있습니까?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사랑시편 론패짓. 우리 집에는 성냥이 많다. 요즘 우리가 좋아하는 성냥은 오하이오 블루팁이다. 진하고 옅은 청색과 흰색 로고가 확성기 모양으로 되어 있어 더 큰 소리를 내는 것 같아. 여기에 세상에서 가장 멋있는 성냥이 있어요. 차분하고도 격렬하게 타오를 불꽃 말이에요. 중약. 난 담배가 되고 넌 성냥이 되어, 혹은 내가 성냥이 되고 넌 담배가 되어 입맞춤으로 이글거리다 천국으로 향하는 불꽃이 되네.